안녕하세요. 일관된 해석 직관 영어 상변선생입니다. 오늘 절대공식 넘버 1 부록 어법 문제풀이 다섯 번째 동명사절 관련 개념을 공부해보도록, 개념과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동명사절에서 나올 수 있는 어법 포인트는 이런 게 있습니다. 이게 전체는 아니라고 그랬어요. 봅시다. 첫 번째로 동명사절과 to부정사절의 구분 문제가 나올 수 있어. 구분 문제가 좀 내용이 기니까 설명을 좀 길게 해야 돼요. 일단 like라든지 love라든지 start라든지 begin 이런 동사들 뒤에 ing하고 to동사 원형은 문제로 안 나오죠. 왜? 얘들 뒤에는 둘 다 가능하니까. 그죠? 두 번째, 외워야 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mind, enjoy, give up, avoid, postpone 이런 것들 뒤에는 뭐가 쓰입니까? ing가 쓰이죠. 그지? 이건 수능에는 안 나와. 공무원 시험에 나올 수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공무원 시험은 약간 옛날 스타일의 문제거든. 옛날에 그 선생님이 공부할 때 시절에 그런 문제들이 자주 나오더라고. 그래서 수능에선 이런 것들은 안 나오는데 공무원 시험엔 가능하다는 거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to동사 원형이 또 쓰이는 동사들 있잖아요. 그죠? 그것들도 역시 외워서 나올 가능성이 조금 있습니다. expect 다음에 to가 나온다라든지, 그죠? decide 다음에 to가 나온다라든지 이런 것들. 근데 실제로 진짜로 문제로 나올 만한 거는 그들이 아니고 이런 애들입니다. 누가 있어요? Remember. 이 타동사 뒤 얘기하고 있는 거야. Forget, regret. 이 세 가지 뒤에 ing하고 to동사 원형이 나오는 것이 시험 문제 나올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Ing는 과거 의미, to동사 원형 미래입니다. 뭐뭐 한 것을 기억하다, 뭐뭐 한 것을 후회하다, 뭐뭐 한 것을 잊다, 뭐뭐 한 것을 후회하다는 뜻이 되는 거고, 뭐뭐 할 것을 기억하다, 뭐뭐 할 것을 잊다, 뭐뭐 할 것이 유감이다 라는 뜻으로 쓰이는 것들이에요. 그 다음에 want나 need 뒤에 ing가 가능합니다. to동사 원형도 가능합니다. to동사 원형 이미 알고 있는 뜻이야. 뭐뭐 하는 걸 원하다, 뭐뭐 하는 것을 필요로 하다. ing가 쓰이면 수동의 의미가 된다는 게 중요합니다. 이거 수동 의미가 돼요. 수동. 뭐뭐 될 필요가 있다 라고 해석하는 이 수동의 의미가 있다는 것도 알아두셔야 돼. want나 need 다음에 ing. 이해됐죠? 그래서 여기서 시험 문제 나올 가능성이 조금 있어요. 이 부분은 좀 있어. 됐나요? 그 다음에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절은 가능하지만 to부정사절은 못 나온다. 그 전치사 중에 제일 중요한 애가 뭐냐? like다. 비동사 뒤에 like는 전치사고 그 뒤에 동명사 가능하지만 to부정사 못 나온다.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그럼 아시죠? 그 다음에 2번은 뭐예요? to 뒤에 동명사냐 동사 원형이냐. 이건 다시 말하면 무슨 to하고 무슨 to를 얘기하는 거야? 부정사 to와 전치사 to에 대한 문제야. 부정사 to와 전치사 to에 대한 문제인데 여기서 부정사 to라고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전치사 to가 중요합니다. 우리 일반적으로 to 그러면 뒤에 동사 원형 나오는 게 자연스럽잖아요. 그죠? 부정사 to 뒤에는 동사 원형 나와. 근데 전치사 to 뒤에는 동사 형태는 ing가 나온다고. 알겠어요? 중요한 건 누구다? 얘다. 알겠어요? 전치사 to다. 그래서 전치사 to 같은 경우는 외워야 될 게 있는데 여기서도 이제 수능형 문제하고 공시의 문제가 나뉩니다. 알겠어요? 수능형 문제는 이 전치사 to에 해당되는 표현에 이런 게 나올 수 있어요. In addition to. 누가 봐도 전치사인 게 확실하네. 알겠어요? 그 다음에 from A to B 할 때 이 to. 누가 봐도 확실한 전치사잖아. 그지? 이런 애들은 수능은 나올 수 있는데 공시는 이거 말고도 외우는 것들이 있어. Object to, 뭐 ing, look forward to, ing. ing 넣어서 뭐 많이 외우십니다. 알겠어요? Object to ing, look forward to ing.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what do you say to ing. 뭐 하는 게 어때? With a view to ing. 몸 하기 위해서. 그죠? 이런 표현이라든지 아니면 be used to, be used to ing, 뭐뭐 하는 것에 익숙하다. 그죠? 형용사로 익숙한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게 사용되는 이라는 뜻인데 to 동사 원형도 나올 수 있어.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to 동사 원형하고 to 동사 ing가 다 쓰이기 때문에 오히려 더 문제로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근데 조심해야 되는 건 be accustomed to 같은 경우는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사실 적습니다. 왜냐면 accustomed to에 쓰이는 to가 과거에 몇십 년 전만 해도 ing to 동사 원형이 다 쓰였습니다. To 동사 원형이 많이 쓰였었어. 근데 요즘에 ing가 더 선호될 뿐이거든. 그래서 걔는 시험 문제 나올 가능성이 없어 보이고 accustomed는 나올 가능성이 적지만 be used to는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 보여요. 그래서 이건 알아둬야 될 것 같고요. 전치사 to 같은 경우에는 이거 말고도 그 뭐 key라든지 road라든지 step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뒤에 쓰이는 to가 전치사 to예요. 알겠죠? 전치사 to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죠? 전치사 to야 이것들. 여기 열거된 건 다 전치사 to예요. 부정사 to는 따로 알고 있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be about to Be about ing 이거는 이거네요. 1번. 다시 설명할게요. 이거 일단 정리해 주시고 동명사와 to 뒤에 동명사하고 동사 원형 구분 문제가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여기서는 전치사 to와 부정사 to를 구분 문제다. 아까 1번에서 동명사절하고 to부정사절의 구분 문제에서 이런 것들도 나올 수 있어요. Be about to 동사 원형, be about ing. 이건 해석이 달라집니다. 위에는 막 뭐뭐 하려 하다, 밑에는 뭐뭐 하는 것에 관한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Be due to 동사 원형 뭐뭐 할 예정이다. Be due to ing 뭐뭐 하는 것 때문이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 일단 요거 두 개는 알아두세요. 나올 가능성 좀 있으니까. 그 다음에 2번까지 한 거야. 이제 1번 얘기하고 2번까지 한 거고 3번 봅시다. 동명사와 명사의 차이점이 뭐냐. 동명사는 두 가지 역할 수행하죠. 동명사는 명사를 수식하거나 동명사절 안에서 동사 역할을 한다고 그랬지. 동명사는 동사야. 알겠어요? 명사는 명사야. 그래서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동명사는 누구의 수식받아요? 부사가 수식하죠. 명사는요? 형용사 수식해. 학생들 착각 많이 하는 거야. 동명사는 명사형이다. 따라서 형용사 꾸밈 받는다 생각하지만 동명사는 부사의 수식 받습니다. 형용사의 수식 못 받아요. 그 다음에 동명사는 뭘 이끌 수 있어? 그 뒤에 목적어, 보어, 부사어를 이끌고 다닐 수가 있어. 동사니까. 하지만 명사는 뒤에 목적어 같은 게 나와 안 나와? 안 나오지. 뒤에 목적어, 보어, 부사어가 나올 리가 없지. 알겠어? 그럼 이 중에서 이제 시험 문제 나오는 거는 목적어 같은 경우 나올 수 있어요. 뭔 얘기냐? Knowing. 이런 동명사 쓰여서 the fact. 이런 식으로 쓰이는 게 가능해. Knowing the fact. 근데 knowledge. knowledge 명사죠? Knowledge the fact. 이런 식으로 쓰이지는 않는다는 얘기죠. knowledge가 쓰이기 위해서는 뭐가 들어가야 돼? Knowledge of the fact. 이런 식으로 전치사가 들어가야 돼요. 알겠어요? 명사는 목적어 못 갖습니다. 됐나요? 그 다음에 정리했어요? 그 다음에 갑니다. 전치사 뒤에 나오는 것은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절 가능하지만 to부정사절 나올 수가 없다라고 했고요. 다섯 번째, 동명사의 주어는 무슨 격 또는 무슨 격을 쓴다? 소유격 또는 목적격을 씁니다. 원래 목적격, 소유격에서 소유격이 원칙인데 동명사 나오는 자리가 타동사나 전치사 뒷자리이기 때문에 자꾸만 소유격을 목적격으로 바꾸려는 그런 힘이 존재하거든. 타동사나 전치사에는. 그래서 목적격이 쓰이기도 합니다. 동명사절, 절은 항상 뭐하다? 단수다. 수일치 문제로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 동명사절이 단수이기 때문에 대신할 때 뭘로 대신한다? it으로 대신한다. 라는 것도 알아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문제 바로 갑니다.
There is also the possibility of damage. 여기 of damage면 이 damage 명사야, 명사. 근데 명사가 your stuff라는 목적을 가질 수가 없잖아. 틀린 거야. Your stuff라는 목적을 갖기 위해서는 damaging이 돼야지 맞지. Ing가 붙어야 되죠. 이해됐나요? Damaging, ing로 바뀌어서 동명사가 되지 맞는 거야. There's also the possibility of damaging your stuff. 됐어요? 또한 가능성이 있다. 어떤 가능성? 너의 물건을 손상 입힐 가능성이 있다. Some of it. 근데 그것의 일부는 valuable, 소중하다. Some of it valuable 분사 구문입니다. 이 부분. 됐나요? 원래는 and some of it. 그리고 그것 중에 일부는 is valuable. And some of it valuable. 여기가 조금 더 중요할 수 있겠네. 이렇게 바꿀 수 있어. Some of which is valuable. 응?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and some이 이렇게 돼 있어. Some of it is valuable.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and 사라지면서 some of it 남고 is being 돼서 탈락되고 이거 남으면 이 형태가 나오겠죠. 그죠? 이거, 요거, 요거 똑같습니다. 1번, 2번, 3번으로 다 이해해 주세요. 그 다음에 2번 갑니다. Analysis하고 analyzing하고의 구분입니다. Analysis는 뭐예요? 명사. Analyzing 뭡니까? 동명사죠. 뒤에 뭐가 보여? 목적어가 있네. For analysis it은 안 됩니다. Analysis of it 이건 가능하겠죠? Analyzing it 이게 정답이죠. 그것을 분석하는 것이죠. 됐어요? At the time, 그 당시에 getting rich information, 풍성한 정보를 얻는 것은 was very expensive, 매우 값이 비쌌고요. And the tools for analyzing it, 그것을 분석하는 도구들은 weren't even available, 이용이 불가능했습니다. Until the early 1990s, 1990년대 초까지. 컴퓨터 말하는 건가요? 분석 도구. 그 다음에 3번 answer this question in a new unexpected way. Answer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면 얘는 주어가 아니라 뭐예요? 그냥 명령문이지. 근데 여기 두 개 is가 나왔잖아. 여기까지 주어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주어로 쓰일 수 있는 것은 동사 원형이 아니라 ing로 시작된 동명사절이겠죠. So answering this question in a new unexpected way. 이 질문에 새롭고 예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답하는 것은 이거 주어야. 이 컴마 연결의 컴마라고 했어. 이거하고 이거 연결하는 거예요. 새롭고 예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다가 답하는 것은 is the essential creative act. 본질적인 창조적 행위이다. It, they 앞에 있는 동명사절 주어를 받으니까 뭐가 돼야 돼? It이죠. 그것은 향상시킬 것이다. 너의 가능성을, 어떤 가능성을? 다음번에 성공할 가능성을 향상시킬 것이다. 그 다음에 4번 갑니다.
However, 하지만 if you are eating burgers and ice cream to feel comforted, 당신 위안 얻으려고 햄버거라든지 아이스크림 먹고 있다면 그 위안을 얻고 편안해하고 그다음에 행복하기 위해서 햄버거나 아이스크림 먹고 있다면 try to replace them. 그것들을 대체하려고 노력해라. 명령문이야, 이거는. With broccoli and carrot juice. 그 다음에 여러분들 carrot juice 다음에 또 is가 나왔잖아. Is가 나온다면 이 앞에 뭐가 있어야 된다는 거야? 주어가 돼야 된다는 거지. Try부터 여기까지 주어야 돼. 그럼 주어로 쓰이는 게 동사 원형으로 시작할 수 있나요? 없나요? 없죠. 뭐가 돼야 돼요? Trying이죠. Trying to replace them, 그것들을 대체하려고 노력하는 거지. With broccoli and carrot. 브로콜리하고 carrot으로다가 대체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is like dealing, be like 그다음에 ing라고 그랬죠. Dealing with, 다루려고 하는 것과 같다. 뭐를? 새는 그 bathroom, 화장실의 tap, 수도꼭지를 부엌을 다시 칠함으로써 이거를 다루려고 고치려고 하는 것과 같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화장실에 그 수도꼭지가 새면 수도꼭지를 고쳐야 되는 거 아니야? 부엌을 칠하면 이게 고쳐지니? 아니지. 그러니까 이 짓 하는 게 바보짓이라는 얘기죠. 네가 comforted, relaxed하고 happy하기 위해서 아이스크림이라든지 버거를 먹고 있어요. 근데 그걸 대체하는 거야. 모르다가 건강에 좋은 걸로. 그러면 이게 대체가 되냐 안 되냐? 안 된다는 거지. 알겠어? 그 다음에 5번 situated at the elevation of 1350 meters. 위치되어 있대요. 분사구문이에요. 그 고도에 1450m, 해발 고도 1450m에 위치되어 있어. The city of Kathmandu. 카트만두 그 도시는 which looks out on the sparkling Himalayas. 눈부시게 반짝이는 그런 히말라야를 조망하고 있는데 enjoys, 즐긴대요. A warm climate, 그 온화한 날씨, 기후를 year round, 1년 내내. 근데 어떤 거냐면 that makes, 그것이 만들어준대. Living, to live here pleasant. 이거 괄호가 빠졌네, 이렇게. 괄호가 빠졌네요. 그죠? 지금 어떤 구조니? That makes, that이 주어 땡, makes가 동사 땡, 그 다음에 pleasant라는 게 보어 땡입니다. 그 목적어 땡 자리에 뭐가 들어가야 되느냐를 묻는 거거든. 요거는 개념이 살짝 어려운 거예요. 이 개념은 좀 설명할게. 봐보세요. 우리가 전치사에 뒤에 명사구 나올 수 있다고 그랬지. 그죠? 동명사절 나올 수 있다고 그랬지. 그죠? 근데 to부정사절 나올 수 있니 없니? 얘는 안 되지, 전치사 뒤에. 명사구나 동명사절 나올 수 있지만 to부정사절 못 나오지. 전치사 뒷자리 제약이 있었던 거지. 이 똑같은 제약이 누구에게도 존재하냐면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그 다음에 목적어 자리 있죠? 목적어 자리 있고 뭐가 있을 때? 보어가 존재할 때 목적어, 이 목적어 자리에 명사구, 동명사절은 들어갈 수가 있어요. 알겠어? 뒤에 보어가 존재할 때 이 앞자리 명사고 동명사를 들어갈 수 있어. 즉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에서 이 목적어 자리는 전치사의 뒷자리랑 성격이 비슷해요. 들어갈 수 있는 애하고 못 들어가는 애가 똑같습니다. 하지만 여기 뭐는 못 들어가요? to부정사절은 이 자리에 들어갈 수가 없어. 알겠어? to부정사를 쓰고 싶으면 이 자리에다가 가짜 목적어인 it을 쓰고 to부정사절을 뒤로 보내는 것은 가능해. 알겠어? 하지만 이 자리에 직접 to부정사절은 못 들어간다는 거야. 이해됐나요? 이해되셨죠? 두 가지의 그 자리가 비슷한 성격이다라는 걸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makes living here pleasant해요? 아니면 to live here pleasant해요? Living here pleasant가 맞는 거지. 여기 사는 것을 유쾌하게 만들어준다는 얘기죠. 이해됐어요? 지워도 돼? 네, 지웁니다. 그럼 여기서 난 죽어도 to live를 쓰고 싶어요. 선생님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하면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That makes it pleasant to live here. 이거는 된다는 거지. 알겠어요? It을 무조건 써야 된다는 거야. 이럴 땐. 가목적어, 진목적어 구조로 가는 겁니다. 주어 땡, 동사 땡, 가목적어 땡, 보어 땡, 진목적어 땡이죠. 됐나요? 됐죠? 그 다음에 6번. 로버트 솔로몬 suggests that. 로버트 솔로몬은 suggests that that 이하고 제안합니다. That 이하라고 말합니다. Love is about attempting to attempt. 이것도 괄호가 빠졌네요. 사랑이란 것이 is about attempting 그러면 시도하는 것에 대한 것이다. 그다음에 love is about to attempt 그러면 be about to니까 막 뭐뭐 하려 하다. 사랑이란 것이 막 시도하려 한다. To define oneself. 한 사람을 정의하려고 막 정의하려고 한다냐 아니면 정의하려고 시도하는 것이다냐. 사랑은 정의하려고 시도하는 것이다가 맞냐. 응? 아, 다시 갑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정의하려고 시도하는 것에 관한 것이다가 맞냐. 사랑은 막 정의하려고 시도한다가 맞냐. 당연히 의미상으로 뭐가 맞아요? 전자가 맞지. 됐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 비해서, 대해서 한 사람 자신을 정의하려고 시도하는 것에 관한 것이다가 되죠. 됐나요? In terms of 비교하여 뭐 이런 뜻이 있어요. 비교하여. 그 다음에 7번. In addition to, in addition to에 쓰인 to는 무슨 to가 명확합니까? 전치사인 게 명확하지. 그러니까 파악 어떻게 합니까? In addition to 다음에 it을 한번 넣어봐. In addition to it. 그럼 어떻게 돼요? In addition to it. It을 넣었더니만 성립이 되죠. 그것뿐만 아니라 해석도 되고요. 그죠? 대명사 들어갈 수 있는 자리라고 하면 이 앞에 있는 to는 전치사 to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는 동사 원형이 ing야? Ing가 맞는 거지. 그죠?
보세요. In addition to showing the oceans, 보여줬을 뿐만 아니라 뭐를 the oceans, 바다를 상당히 더 작은 것으로서 뭐보다 그 육지보다 땅덩어리보다 Ptolemy는 또한 극적으로 과소평가했습니다. 뭐를? 그 둘레를, 뭐의 둘레를? 지구의 둘레를. 그래서 이걸 믿고 나서 사람들이 탐험을 나가지. 얼마 안 되네 이러면서. 그죠? 그 다음에 the relationship between the economy, society, and the environment needs to addressing with the recognition that one cannot exist without the others. 그 경제, 사회 그리고 환경 사이의 관계는 needs to 어휴, 괄호가 잘못됐다. 괄호가 잘못됐네. 여러분 책은 제대로 돼 있죠? 그죠? 여기 to부터 괄호예요. 이 괄호 아니고. 어? 선생님 괄호 잘못 쳐놨네. Needs to address, needs addressing with예요. 여기서 needs to address냐, needs addressing이냐, needs to address는 다룰 필요가 있다고요. 그 관계는 다룰 필요가 있다고, needs addressing은 다뤄질 필요가 있다는 얘기야. 이래서 address가 다루다는 뜻이니까 need to 동사 원형은 능동, need ing는 수동이에요. needs to address, 다룰 필요가 있다. 뒤에 목적어 없어 지금. 문제가 있네 쟤는. needs addressing, 다뤄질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거랑 똑같냐면 my car, 내 차가 needs to wash냐 washing이냐 이거를 묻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럼 내 차는 씻겨질 필요가 있는 거니까 뭐가 맞습니까? washing이 맞죠. 수동의 의미에. 여기서도 addressing 맞아요. 다뤄질 필요가 있다. With the recognition, 그 인식과 함께. 어떤 인식이에요? One cannot exist. 한 사람 존재할 수 없다. 뭐 다른 사람들 없이는 존재할 수 없다라는 인식과 함께 다뤄질 필요가 있다. 됐죠? 그 다음에 끝났네요. 전반적인 개념을 선생님이 안 하고선 하려고 했다가 어법 포인트라는 게 있어서 지금 해드리고 있는데 그 어법 포인트 설명하는 게 꽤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된다면 뭐 그 정도의 시간이야 뭐 더 드리는데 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거 빨리 그 어법도 완강을 해드릴게요. 부록들 한 번도 이거 강의해 본 적이 없는데 이거 오프라인이든 온라인이든 강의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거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도움이 된다면 더한 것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시간이 좀 많다고 하면은 많은 걸 해드리겠는데 선생님도 물리적인 좀 한계가 있어가지고 막 요즘에 막 밑으로다가 뭐 다크서클이죠, 다크서클. 다크서클 막 내려오고 막 이런 일이 발생하네요. 네, 아무튼 지금 찍고 있는 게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네, 이것으로서 오늘 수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